농촌 청년은 정말 기발하다. 손수 이렇게 예쁜 침대를 만들다니. 아내는 알고 나서 기뻐서 삼 일 동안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리고 청년을 칭찬했다. 언제 이렇게 좋은 기술을 배웠냐고. 심지어 편집자도 보고 나서 감탄했다. 먼저 바닥에 붉은 벽돌을 깐다. 사방에 나무로 틀을 만든다. 철근을 철사로 묶는다. 그런 다음 시멘트 모르타르를 깐다. 이렇게 해야 더 견고해진다. 이어서 붉은 벽돌로 홈을 만든다. 영상의 작업 세부 사항을 주의 깊게 본다. 그 다음은 회반죽을 바른다. 여유 시간에 철근과 시멘트를 사용한다. 적절한 길이의 문틀을 만든다. 양쪽 끝에 구멍을 뚫는다. 그런 다음 바로 올린다. 이어서 어항 높이까지 쌓는다. 상단도 모양을 낼 수 있다. 여기서는 일일이 자세히 말하지 않겠습니다. 모르타르가 반쯤 마른 상태에서 삽으로 홈의 선을 그려줍니다. 아래의 모양은 폼보드로 붙일 수 있습니다. 시멘트 모르타르로 매끄럽고 아름답게 만듭니다. 보아하니 이 청년의 솜씨는 일반 사람들은 정말 배우기 어렵겠네요. 모든 부분이 정교하고 세밀하게 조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아래에 구멍을 뚫어 배수구를 설치합니다. 위에도 한 줄의 예비 구멍 위치를 그려야 합니다. 다음으로 몇 개의 피브이씨 파이프를 준비합니다. 삼 통 엘보를 조립합니다. 계단 가장자리에 실리콘을 한 줄 발라야 합니다. 그런 다음 설치를 진행합니다. 사방 모두 같은 방법으로 작업합니다. 다음으로 큰 피브이씨 파이프 세 개를 준비합니다. 접착제로 타일에 고정합니다. 중간 연결 위치도 확실히 배치합니다. 그런 다음 아래에 배수관에 설치합니다. 위에는 잠수 펌프를 설치합니다. 표면에 자신이 좋아하는 다양한 색상을 칠할 수 있습니다. 매우 화려하고 아름답다. 아내 이모와 고모 집에 돌을 넣고 있다. 이 느낌은 정말 대박이다. 이제 물을 방류할 차례다. 좋아하는 친구들은 좋아요와 즐겨찾기를 할 수 있다. 매일 다른 창의적인 제작 소발명을 공유한다.